개인회생 인가결정이란 법원에서 채무자가 제출한 변제계획안을 최종적으로 승인하는 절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기본적인 개인회생 프로세스 자체가 신청서를 접수하고 보정권고가 한두 차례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보정권고를 이행을 하면 신청서 접수 시점부터 개시결정까지 사, 오 개월 정도 걸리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. 물론 서울회생법원 기준으로 사건이 신속하게 진행됐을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고, 그러면 개시결정일로부터 한두 달 내의 기간에 채권자 집회일이 잡히고 채권자 집회에 출석하신 이후에 다시 한두 달 후에 인가결정이 내려집니다. 그래서 보통은 개인회생 신청서를 접수하고 빠르면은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내외 정도로 인가결정이 내려질 수 있는데, 서울회생법원이 아닌 사건이 지연되는 뭐 일부 지방법원들 같은 경우에는 인가결정까지 일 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사건이 복잡하거나 쟁점이 많거나 그래서 보정권고가 여러 차례 나오는 경우에는 그보다 더 늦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평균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린 육에서 팔 개월 정도 걸릴 가능성이 있지만 개별 사건에 따라서는, 그리고 개별 법원과 재판부에 따라서는 조금 더 지연될 여지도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